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C220 블루텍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14년 10월에 등록해주신 2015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58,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1인 신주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보시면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스톤칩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있습니다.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5.12로 65% 정도 남았고요. 다음으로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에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역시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제로 맞췄고요. 뒤쪽 4.33으로 55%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이제 트렁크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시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감지 센서 있고 바깥쪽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58,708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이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있습니다. 앞쪽 보시면 HUD 탑재되어 있고 작동 잘 되고요. 뒤쪽 살펴보시면 썬루프 있고요.
작동도 잘 됩니다. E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 스타트 버튼 있고 쭉 살펴보시면 가운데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시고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요. 가운데 시가잭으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커버 옆쪽으로 쭉 살펴보실게요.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C220 블루텍 익스클루시브 모델 살펴보았고요. 네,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